리플의 초읽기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계좌들은 트럼프부터 해서 미국의 수뇌부들에 대한 코인 계좌 내역들입니다. 보시다시피 리플을 대량으로 매각한 흔적을 찾아내었는데요. 아시다시피 현재 리플은 호재가 상당히 많습니다. ETF의 활성화와 더불어 40억 달러를 투자하여 기업들을 인수하며 생태계까지 늘려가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일주일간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나 호재가 많은데 대체 왜 상승이 나오지 않는 걸까요? 그리고 미국 고위층과 트럼프가 리플을 매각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내용은 미국 첩보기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입니다. 리플의 기술이 유출이 되었다라는 내용인데요. 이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미 리플의 기술이 유출되어 세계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아시다시피 리플은 송금 시스템입니다. 수많은 송금 시스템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리플이 주목받는 이유는 현재 모든 은행이 이용하고 있는 스위프트라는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말하길 5년 안에 스위프트 시스템의 14%를 차지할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리플이 스위프트 시스템의 1%만 확보해도 리플의 현재 가치에서 100달러가 급등할 것이라는 놀라운 의견을 내놓을 만큼 스위프트가 가진 파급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특정 세력이 리플의 기술을 이용하여 스위프트 시스템을 장악하고 세계 경제의 붕괴를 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촬영하게 된 이유는 이러한 세력을 공개하여 세계 경제의 붕괴를 막기 위함이며 과거 우리가 경험했던 IMF 위기와 같은 국가 부도의 날을 저지하기 위함입니다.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위프트 송금 시스템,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 스위프트 송금 시스템은 전 세계 은행과 금융기관이 국제 송금 정보를 안전하게 주고받는 통신망입니다. 1973년 벨기에에서 설립되었으며 지금까지도 모든 나라들이 이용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송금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이 송금 시스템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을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도 있는 거대한 빅브라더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1970년대 초 당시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닉슨 대통령이 금본위제에 기한 미국의 금 태환 제도를 폐지함에 따라 세계 경제 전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달러 가치가 폭락하여 달러 가치를 유지할 다른 방법이 필요해졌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오펙 국가들과 비밀 합의를 맺어 원유 결제를 모두 달러로 하도록 만든 게 바로 이 페트로달러의 시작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페트로달러 정책의 시작으로 달러는 세계 기축통화로 굳어지고 미국의 금융 패권이 강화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페트로달러를 송금할 수 있는 시스템이 바로 이 스위프트였던 거죠. 미국과 유럽연합은 스위프트를 사실상 지배하며 페트로달러 기반 국제결제를 관리 감시할 수 있었습니다. 특정 국가를 스위프트에서 배제하면 국제무역 자체가 불가능해질 정도의 경제 제재 도구로도 쓰였었는데요. 북한, 이란, 아프가니스탄, 미얀마, 소말리아 등등 보시면 아시겠지만 독재 정치와 질적인 경제력은 부족한 나라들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만큼 스위프트 시스템을 거부한 대가는 참혹했습니다. 경제 붕괴, 정치적 혼란, 치안 문제 등등 국가적으로 수출과 수입이 이루어지지 않으니 국가들은 고립되고 결국엔 쇠퇴하는 일이 발생한 겁니다. 이 스위프트라는 시스템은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발을 넓혀 나갔고 결국 모든 나라의 결제 시스템을 장악했습니다. 그렇게 전 세계 자금 흐름을 실시간으로 추적이 가능한 거대한 빅브라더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미국과 유럽연합의 금융 제재를 견디다 못한 몇몇 나라는 스위프트 시스템에 대한 반발감이 극에 달하여 미국의 감시를 벗어나기 위한 새로운 조직을 결성하기에 이릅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게 중국, 러시아, 브라질을 선두로 한 브릭스라는 국가 단체입니다. 브릭스는 하나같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바로 미국에 대한 반발심 하나만큼은 모두가 똑같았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미국 패권의 핵심인 달러를 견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로 브릭스의 탈달러 정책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는 미국과 유럽이 69년간 독식한 국제통화기금과 세계 은행들에 대한 반발이었으며 미국과 유럽에게 선전포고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말 그대로 세계 달러 패권에 반기를 드는 행동이었죠. 하지만 호기롭게 스위프트를 나왔지만 당장 해결해야만 하는 문제가 있었죠. 바로 결제 시스템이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시스템이 러시아의 SPFS, 중국의 CIPS, 인도의 UPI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브릭스의 공동결제 플랫폼인데요. 다른 시스템을 확인해보면 다들 자국에 대한 이득을 챙기기 위해 만든 것처럼 보이는데요. 하지만 공동결제 플랫폼만큼은 모두에게 공평한 플랫폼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공동결제 플랫폼은 아직 미완성에 그치고 있습니다. 왜 아직까지 완성이 되지 않은 걸까요? 이 시스템이 활성화가 돼야 그들에게 더욱 큰 이득이 있을 텐데 말이죠. 사실 이 공동결제 시스템은 지금 브릭스에서 사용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은 공동결제 시스템을 감추고 있는 걸까요? 지금 보고 계신 문서는 최근 2025 브릭스 정상회담 내용 중 하나입니다. 8월 9일 러시아는 아랍의 80억 5천만 루블을 지급하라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이 금액은 한화로 약 1조 4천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결제 시스템인 SPFS, 중국의 CIPS, 인도의 UPI, 어디에도 이와 같은 금액을 거래한 내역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돈의 행방은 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첫 발행 당시 브릭스의 공동 결제 플랫폼으로 리플이 거론되면서 수많은 추측이 오갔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브릭스는 리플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리플은 미국이 만들어낸 송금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이 리플을 사용하는 것은 말 그대로 미국의 손을 다시 한번 잡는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나온 게 리플의 기술력을 가져가자는 거였습니다. 최근 미국의 한 정보기관에서 충격적인 발표를 하나 했습니다. 브릭스의 내부 고발자의 음성과 브릭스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코인을 밝힌 것인데요. 당시 내부 고발자의 음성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BRICS used me to use Ripple's core technology. If I tell you this, I'll definitely die. I finished developing it and verified that it is actually being used. I want to live.
두려움에 떨며 말했던 그의 이름은 에단 코렐, 1985년생으로 캐나다 밴쿠버 출신의 천재 기술자입니다. 암호학 박사이자 분산 원장 기술 전문가이며 리플 초기 개발팀의 외주 컨설턴트로 합류하면서 거래 검증 알고리즘 최적화의 핵심 메커니즘을 개발했습니다. 이후 브릭스와 연계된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참여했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인력인데 모종의 이유로 브릭스의 내부 고발자를 자처하여 미국의 정보기관에서 보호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브릭스의 암호화폐는 리플 기술을 기반으로 감시망을 완전히 회피하는 그림자 코인이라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마어마한 금액을 송금했을 때 그 흔적이 남지 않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하다못해 수수료 찌꺼기라도 남아야 되는 게 이 송금 시스템의 메커니즘인데 놀랍게도 그 어디에서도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스위프트와 리플의 단점을 완벽히 보완한 최초의 코인이었던 거죠. 정보기관은 에단 코렐이 말한 내용을 조속히 언론 매체에 알렸습니다. 현재 가장 위험하며 미국의 안전까지 위협할 수 있는 이 엄청난 코인을 최대한 노출시켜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언론 매체가 이를 거부했습니다. 뉴스에는 송출이 불가했고 SNS에 올리면 바로 삭제가 되며 유튜브는 정지가 된다는 겁니다. 현재 이 내용은 미국의 정보기관 홈페이지 깊숙한 곳에 저장이 되어 있었고 미국의 수뇌부들만 이 코인에 대해 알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실존하며 최근 어떤 한 지갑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사라진 금액 80억 5천만 루블만큼 송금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코인을 가지고 있는 지갑을 확인해보니 주로 중국이나 러시아 쪽 인구가 월등히 많았으며 브릭스에 등록되어 있는 국가들이 대부분이었고 미국인들로 보이는 지갑들은 미국의 수뇌부들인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거래가 거의 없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천문학적인 금액들이 이 코인을 통해 유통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브릭스 전체가 이 코인을 통해 계속해서 거래를 이어가는 중이라는 겁니다. 이 코인이 첫 발행되던 날 무려 1200%가 넘는 상승이 나와 줬었는데 당시 2024년 브릭스의 정상회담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이날 기점으로 무려 1200% 상승이 나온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브릭스가 거래를 진행할 때마다 앞으로 이 코인의 가치는 더더욱 상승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어쩌면 현재 스위프트의 시장과 리플의 시장까지 점유할 기술로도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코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 했지만 치명적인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에단 코렐이 말했던 언론 통제는 물론 SNS, 유튜브 전부 이 코인을 노출하기만 해도 존재 자체가 삭제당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코인의 정체를 세상에 폭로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어떤 이유에선지 그 영상은 삭제가 되었고 이후 채널도 더는 운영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위반한 적도 어떠한 이익을 취하려 사용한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세상은 불편한 진실이 다뤄질 때마다 제일 처음으로 행하는 게 바로 언론 통제가 우선시되는 게 첫 번째였습니다. 북한만 봐도 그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이건 단지 투자 종목 하나를 공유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브릭스가 이 코인으로 탈달러 정책의 시발점을 알렸으며 미국을 밀어내고 패권을 잡게 되면 경제시장 전체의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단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전 세계의 경제 붕괴는 물론 IMF 같은 현상이 다시 한번 찾아올지도 모른다는 거죠. IMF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기억나시나요? 국가 부도의 날이라고 말하는 만큼 다시는 그 일이 일어나게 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흐름은 단순한 변동이 아닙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결코 막을 수 없었던 거대한 구조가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다릅니다. 과거처럼 흩어진 개인이 아닌 정보를 공유하는 집단, 즉 하나의 세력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는 것을 모른 척하지 말자. 그리고 이번만큼은 놓치지 말자. 이 두 가지입니다. 현재 그림자 코인이라 불리는 이 종목은 여러분께 이미 보여드린 바와 같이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아무런 대대적 공지가 없을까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개인들이 이 사실을 인지하는 순간 그들의 전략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 단순하지만 중요한 요청을 드립니다. 영상 설명란에 안내된 링크를 통해 설문지 하나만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투자 권유도 아닙니다. 어떠한 결정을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앞으로 펼쳐질 흐름을 개인이 아닌 집단으로서 확인하자는 것, 그리고 과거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자는 것, 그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참여는 단순한 정보 수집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정면으로 마주해야 할 미래를 좀 더 명확하게 바라볼 수 있게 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조용히 지나칠지 아니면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대응할지 이번만큼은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판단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브릭스는 언론 통제는 물론 SNS, 유튜브 또한 통제하고 있습니다. 브릭스가 이 코인을 앞으로 내세우고 미국의 달러 패권을 가져가기 시작한다면 글로벌 경제 붕괴는 불보듯 뻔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브릭스가 원하는 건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이 그림자 코인의 테스트를 완수하는 것이고 그 시발점을 막는 것이 우리의 역할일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들은 모든 것을 빼앗아 갈 것입니다. 이번에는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것들은 사실을 기반으로 하여 대부분 공개된 기록들입니다. 아래 설명란에 안내된 링크를 통해 브릭스의 패권 장악을 막는 운동에 동참해주세요. 지금 당신의 선택이 우리 모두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순간일 것입니다. 이 영상을 널리 퍼뜨려 브릭스의 패권 장악을 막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